아니 근데 잘 따더라고요.
잘 깐다 근데.
설명 좀 해줘요. 형 뭐가 뭔지 아무도 몰라.
네.
아 진운아. 아, 안 돼.
내가 말 실수했어요.
설명해달라고.
안 돼, 진운아.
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아, 귀 아파.
아, 일어났다, 일어났다.
와인의 역사에 대해서 제가
아, 진짜 설명.
아, 와, 나 때린다, 와.
와인의 역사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
내가 괜한 얘기를 했고.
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
설혁수, 설혁수.
대륙과 신대륙, 그 유럽 와인과 남미 쪽 와인이 가장 유명하죠. 그 칠레, 칠레는 포도향이 많이 나기 때문에 초급자가 와인을 처음 마실 때 더 맛있게 느낄 수 있는 음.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와인을 고를 때 진짜 꿀팁, 뒤에 도수가 있어요. 되도록 높은 걸 고르시면 돼요. 높은 게 초반에 마시기 더 편해요. 이게 와인잔이 너무 두꺼워. 와인잔이 너무 두껍다고요. 이게 좀 더 얇아야 되는데.
하는데?
건배 안 해요?
어 그래, 이건, 이건 건배 안 하는 거야.
짠, 짠 안 해?
나 많이 봤는데 영화에서. 이거.
아.
Cheers.
Salud.
Salud.
오, 근데 와인에서 피자 맛이 나. 어, 나 진짜 나는 정말 이게 페퍼로니라고 해야 되나? 내, 내가 느끼는 맛이 맞나? 약간.
어, 형 맛있다.
어, 근데 왜 토하려고 해요?
아니, 토하다니. 와인 마실 때.
아니, 이게 하는 게.
재현아.
아, 미안.
아니, 약간 되새김질하는 것처럼.
이거, 이거 마시면서 토한다고. 마지막까지 공기 접촉을 좀 더 하고 향을 더 느끼기 위해서.
음. 아, 그런 거야?
사실 요즘은 저렇게 드시는 분들 많이 없는데.
그러니까 저러다 살에 들까 봐 너무 걱정되는 거 뭔지 아시죠?
토하는 거. 아, 너무 웃겨. 아, 미칠 것 같아.
아니.
어, 네네.